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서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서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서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창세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이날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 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좋은 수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여 가심을 분명하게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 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까? 내 인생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도 붙드시고 우리 자녀도 붙드시고 우리 모든 하는 일도 붙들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붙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 하에서도 때로 우리는 인생의 어려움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힘듦으로 우리 마음이 곤란을 겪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의 고백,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들을 분명히 마음속에 확신하고 고백하게 될 때 우리의 인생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깊고 크신 뜻을 우리는 깨달아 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야곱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어 가시고 또한 야곱이 하나님 앞에 소원했던 그 내용들을 하나님 앞에 지켜가는 장면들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모습을 통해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그 주님의 강력한 손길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여러분 안에 믿음 안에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야곱과 에서가 이십 년 만에 만나서 드디어 극적인 화해를 이루게 됩니다. 시간이 화해를 하게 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가운데 에서의 마음도 만지셨고 또 야곱을 이십 년의 시간 동안 훈련시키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사람과의 관계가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서 해결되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은 깊게 패여진 골, 어떤 의미에서 간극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은 결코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계속해서 여심으로 우리 안에 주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를 깨달아갈 때 우리의 무너진 관계가 회복되고 단절된 관계가 새롭게 화해하고 열리는 그런 축복을 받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어제 극적인 화해를 한 후에 또한 야곱이 간청을 해서 에서에게 자기가 준비한 예물을 받도록 합니다. 이후에 에서도 야곱에게 호의를 베풀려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십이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그동안은 야곱과 에서의 관계에 그들이 함께 동행하고 형제가 손을 맞잡고 가는 것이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그러하지 못했는데 이제 에서는 내가 너와 동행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길을 걸어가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의 호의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형제들을 허락하여 주신 것은 사실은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손을 맞잡고 마음을 나누고 또한 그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붙여주신 귀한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부모가 해야 될 중요한 사명 가운데 하나는 형제들이 서로 우애하고 하나가 되도록 하던데 부모가 특별히 힘써야 할 것입니다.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족들 구성원에 있어서 요즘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제한적인 혈연 관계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 안에서 형제 자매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믿음 안에서 함께 형제요 자매된 그 사람들과 함께 우리가 손을 맞잡고 걸어갈 수 있다면 참 그 인생도 복된 인생이리라 생각합니다.
주은혜교회 우리 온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께서 불러주신 그곳에서 또 구역 모임에서 우리 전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서로가 형제가 함께 동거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고 함께 위로하고 함께 세워주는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런데 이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 에서의 선한 마음을 야곱은 받기는 했지만 상황상 에서와 함께 갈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에서는 지금 장정들과 함께 와서 이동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를 텐데 야곱의 가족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많은 가축대도 있었고 그리고 연약한 그의 자식들도 있었고 아무래도 여행에 있어서 속도가 차이가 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에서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형이 먼저 가십시오. 나는 천천히 내 페이스에 맞추어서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에서가 또 하나의 제안을 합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에서는 어떻게든지 이 야곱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합니다. 나와 함께 갈 수 없다면 내 종 가운데 몇 사람을 남겨두어서 야곱을 보호해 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조차도 야곱은 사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에서에게 한 고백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십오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오히려 에서가 먼저 떠나가고 또 에서가 베푼 호의보다 야곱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것이 에서가 진정으로 자기에게 은혜를 입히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해서 참 놀랍습니다. 어떻게 이 놀라운 극적인 화해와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깊게 배려하려고 하는 이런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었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 장면을 이해하기 위해 창세기 이십팔 장으로 잠시 돌아가 보아야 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은 야곱이 그의 집을 떠날 때 하나님께서 그가 꿈에서 베델에서 사닥다리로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장면을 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제가 이 묵상하는 이 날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을 했는데, 우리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성취시켜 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이십 년의 시간, 또한 동시에 고향으로 돌아오는 그 모든 과정과 여정, 또한 그가 하나님의 사자와 얍복강가에서 씨름하여 괴로워 이름, 이김으로 그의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꾸는 이런 극적인 장면들 속에 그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인생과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야곱만의 간절한 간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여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인생을 붙들어 주셨으며 그러므로 인해서 이 에서와 화해하고 이제는 그의 마음에 오랫동안 무거운 짐으로 남아있던 그 형과의 관계가 완전히 해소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은 하나님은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고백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마다 우리 인생의 중요한 고비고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으로 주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그 말씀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서 놓치고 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자리에 서는 것은 하나님 앞에 다시 그 말씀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야곱이 이 모든 과정들을 보면서 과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셨구나 라고 하는 놀라운 믿음을 그 가운데 더욱더 확고하게 고백하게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 야곱이 형을 먼저 떠나고 난 후에 한 일을 보게 되면 우리 십칠 절 이하에 보면 숙곳에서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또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짓습니다. 또 그리고 세겜 성읍에 이르러서 거기에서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밭을 삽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야곱이 정작 중요한 일을 하게 되는데 그 일은 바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시한 땅으로 왔을 때 그가 한 중요한 행위 가운데 하나는 제단을 쌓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또한 동시에 이 야곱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어 주셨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보실까요? 약속을 따르는 발걸음, 예배를 우선시하는 마음. 오늘 이 야곱이 하나님 앞에 이 예배를 드릴 때 이 예배의 그 순간은 굉장히 감격스러웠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셨는데 그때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서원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러합니다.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이 고백은 하나님이 그 당시 그의 하나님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이 야곱의 간절한 간구는 생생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증거하고 싶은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은 마음의 간청이었습니다. 오늘 그런데 야곱이 이십 년 전에 하나님 앞에 말씀드렸던, 서원했던 그 일이 오늘 지금 다시 돌아오게 된 이 시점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면서 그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그 제단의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칭하게 됩니다. 이 이름의 뜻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그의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 베델에서 꿈에서 만났을 때 하나님이 나를 다시 이곳으로 평안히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라고 그가 고백했던 그 내용이 오늘 이 예배의 처소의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부르면서 그는 다시 하나님 앞에서 확정적으로 보여드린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하나님이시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좀 더 자신 주관적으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내 인생 가운데 나를 붙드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경험하게 될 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찬송을 어두운 눈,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이 찬양을 했는데요. 오늘 이 가사가 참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알려주기를 원하시는 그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몇몇 가사를 제가 함께 다시 나누면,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붙드심을 우리는 사건을 통해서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야곱이 그의 고향 땅으로 평안히 돌아오게 되고 그의 형과 완전한 화해를 이루게 되고 이러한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신 그 약속을 성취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오늘 예배의 자리에서 그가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내 인생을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안전히 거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예전에 잊어버렸던 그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또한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그 은혜의 팔 아래 완전히 거하게 되는 복된 인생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이 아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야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야곱의 인생을 축복하셨던 하나님, 야곱의 부족과 실수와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이루어 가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심을 고백하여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이 있게 되는 복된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야곱을 붙들어 주시고 그의 험난한 인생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대로 그를 고향 땅으로 안전히 돌아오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묵상합니다. 또한 이 하나님 앞에 야곱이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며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지은 것을 보며 오늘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주장하여 주십니다. 내 인생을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오늘 이 하루도 세워지는 은혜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생각을 붙들어 주시며 우리가 어떤 자리에 어떤 형편에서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부인할 수 없는 강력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를 주여 긍휼히 여겨 주셔서 아버지 그 연약함 속에서도 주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놀랍게 바꾸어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해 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삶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로 또한 해결해야 될 문제들로 주님 앞에 간구할 때 그 마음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겸손히 그리고 엎드려 기도하며 기다릴 때 주님의 놀라운 응답의 메시지가 들려짐으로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세우신 주 은혜교회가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세워지는 복된 믿음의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이 교회를 통해 주님의 일하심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며 이 교회를 통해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세워지며 또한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할 그 한 분 한 분들이 이 공동체를 통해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은혜 자리로 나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하루 삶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저녁에 있을 수 예배와 구역장 모임, 모든 모임 모임 가운데 예배 가운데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